아버지, 아버지 좋아하시는 북어국 가져왔어요. 아버지 북어국 좋아하셨잖아요. 이제 옛날에 나 어렸을 때게 아버지가 가끔씩 북어국 해줬잖아요. 그때는 그게 맛있는 줄 몰랐는데 이제 다 커서 먹어보니까 이제 그 맛이 어떻게 해도 안 나네. 에? 뭐 소금도 쳐보고 간장도 넣어보고 했는데 그 맛이 영 안 나. 아버지, 어, 어, 아버지랑 이야기하고 갈 테니까 먼저 차에 가 있어.
아빠! 언제 끝나? 아, 오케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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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아, 아, 뭐야 이거? 아빠! 아빠! 아빠 어딨어? 아빠! 아이씨. 아이, 뭐야? 언제 풀이 이렇게 자랐지? 에. 아, 따가. 아, 에, 에, 에. 아, 뭐야? 아빠! 아, 아빠 안 오고 뭐해? 아, 진짜 아빠! 아, 여기서 뭐하냐고 안 오고. 아, 뭐야, 아빠 아니네. 누구세요? 아저씨, 저희 아빠 보셨어요? 못 보셨어요?
광철아,
어, 뭐야? 맞아요. 저희 아빠 이름이 광철이에요. 윤광철. 저희 아빠 보셨어요?
꼭 기억해라잉.
에? 뭘요?
육, 십이, 이십구, 삼십이.
삼십오.
와!
어, 깼냐?
아이 뭐야?
서준아, 아빠가 뭘, 뭘 아빠가 뭘 했어 꿈에서? 뭘 아빠 이름을 뭘 그렇게 불렀어?
아니, 아니 꿈에서 막 안개가 엄청 껴 있었는데 어떤 풀숲을 내가 헤치고 나왔는데 어떤 아저씨가 낚시를 하고 있었는데 그 아저씨한테 아빠 봤냐고 물어봤거든. 근데 그 아저씨가 아빠 이름 알고 있었어.
<laughs> 우리 서준이가 또 개꿈을 또 꾸셨구만, 개꿈을.
근데 그 아저씨가 꼭 기억하라고 하고 숫자를 막 말해줬어. 아! 아!
숫자를 뭔, 뭔 숫자?
아 갑자기 브레이크 밟으면 어떡해?
아, 빨리 뭔 숫자 말해주는데 뭐 빨리 잊어먹기 전에 빨리 말해봐. 뭔, 뭔 숫자?
아이 숫자 말해줬는데 뭐였더라? 육, 십이.
자자자자자. 육하고 십이. 다음.
아 뭐였지? 이십구, 삼십이였나?
이십구, 삼십이. 이십구, 삼십이. 어, 다음, 다음.
거기까지 듣고 깼는데. 어,
바로, 바로 준비해.
알았어. 양말만 신고.
서준아, 바로, 바로, 바로 가게. 서준아, 윤서준, 얼, 얼른 준비 다 했냐?
어, 금방 나가.
어, 어디 가세요?
아, 예, 저 아버지 산소에 좀 예, 갔다 오려고.
어, 저번에 갔다 오신 거 아니에요?
예, 뭐 그랬는데 뭐 이제 뭐 자주 뵈면 또 좋으니까. 서준아.
어, 나왔어, 나왔어. 꺼, 꺼, 꺼.